우와, 이야, 이 멋진 곤충은, 우와, 이야, 뭔지, 이야, 포스가 느껴집니다. 자, 이 멋진 곤충이 무엇인지 궁금궁금 바로 구독자 표본자랑 시간입니다. 아하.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하하. 오늘은 구독자 표본자랑인데, 이야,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것입니다. 자, 아이디 윤님이라는 아이디 쓰시는 분. 예, 안녕하세요, 윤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자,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큰 자색 호랑꽃무지 맞죠?
네, 정확합니다.
아하. 야, 근데 그냥 육안으로 봐서는 뭐 비슷비슷해요.
<laughs> 예, 제가 봐도 전반적으로 비슷한데, 예.
<laughs> 그죠? 예. 예. 근데 이게 전부 다 다른 종입니까?
네, 여기 있는 일곱 마리 전부 다 다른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아예 학명이 다릅니까?
예, 학명이 다릅니다.
야, 그럼 자, 첫 번째 거, 이거는 뭡니까?
네, 이거는 이제 비교적으로 큰 자색 호랑꽃무지 중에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일본에 서식하고 있는 오피컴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아, 바로 이것이 우리나라 것이 옛날에 이 오피컴이라고 부르지 않았었나요?
예, 네, 정확합니다.
그죠? <laughs> 지금은 이제 아마 학명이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네, 2015년에 저희 나라 것도 원래 오피컴을 알고 있다가 이제 농촌진흥청이랑 다른 기관이 이제 협업을 해서 이제 러시아에 있는 셀레스트의 종으로 재동종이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하, 그렇구나.
예, 예.
하하. 그럼 이 오피컴은 뭐 표본을 수집해도 아무 문제가 없게 되었네요, 이제요.
네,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요. <laughs>
<laughs> 자, 이것은 바로 일본의 큰 자색 호랑꽃무지. 일본의 이 큰 자색 호랑꽃무지가 한 종인가요?
네, 일본의 단위 종입니다.
아, 그렇구나. 야, 귀하네, 이것도. 야, 멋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요것은 어디 겁니까?
이거는 이제 러시아 전역과 유럽 지역에서 발견될 수 있는 이제 바르나비토라는 종입니다.
아, 아, 오, 예. 아, 러시아 유럽 쪽.
네.
오호. 이야, 요것도 반짝반짝 예쁘네요. 요것은 뭐 개체수가 좀 많이 있습니까?
아무래도 러시아에 서식하는 종 중에서는 가장 많은 편입니다.
예. 아, 이것이, 오호,
예, 또 라벨을 보시면은 지금 라벨이 좀 흐릿하긴 한데 이게 87년도 모스크바에서 잡힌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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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laughs> 이야.
예, 그래서 그만큼 과거부터 기록이 있기도 하고 현재로서도 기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야, 이거 바로 러시아 쪽. 자, 그러면 세 번째 거는, 자, 오호. 이 녀석은 또 어디 겁니까?
이 녀석은 이제 유럽 지역에서 일반적으로 나오는 이제 에레미타라는 종입니다.
예. 아하, 에레미터. 이것은 뭐 유럽 전역에서.
네, 네, 일반적으로 유럽 전역에서 나오고 있는데 개체수가 많진 않아서 이탈리아에선 보호종, 자국 보호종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하, 아하, 아하. 아, 아, 역시 이게 보니까는 뭐 다른 나라에서도 개체수가 많지 않아서 보호종으로 지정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는요.
예, 맞아요.
오호, 요것도 좀 귀한 편이다. 개체수가 좀 적다 이거죠.
네네.
자, 그러면 자, 네 번째 거. 요건 뭡니까?
이것도 이제 유럽에서 나오는 종인데 유럽에서도 그리스에서만 특정적으로 나오는 라살레이라는 종입니다.
네네. 예. 아하. 오. 아, 그리스에서만 나온다.
네.
그럼 이 녀석은 살짝 좀, 예, 구하기가 어렵겠네요.
예, 매물도 적고 그만큼 분양가도 좀 있는 편입니다.
아. 오호. 이야. 분양가가 있다고요?
<laughs> 표본의 분양가가 <laughs> 아, 판매가라고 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럼 이게 물어봐도 돼요?
아, 가격이요?
대략 그냥? 예, 대략 그냥 대략.
얘는 다리가 좀 떨어져서 한 120불 정도 구한 것 같습니다.
예.
120달러요.
아, 100, 깜짝 놀랐습니다. 120만 원인 줄 알고.
아, 네.
근데 120달러라도 와, 야, 다리가 더군다나 하나 없는데도 오호, 야, 그러니까 개체수가 많지 않군요, 녀석은.
네네네.
야, 하여간 자, 네 종만. 자, 밑에도 또 세 종이 있어요. 요 녀석은, 요 세 종은 또 어느 지역 겁니까?
이 세 종은 이제 북아메리카에 서식하고 있는 대표적인 3종 종류고요.
예. 아하, 아, 예.
네, 첫 번째가 이제 에레미콜라입니다.
아하, 아하. 요 녀석은 미주 전역에서 나오나요?
네, 북미 그 인터넷에 아이내추럴리스트의 채집 기록을 보면은 미국 중부에서 동부 거의 절반 이상의 넓은 영역에 전반적으로 많이 분포하고 있어요.
예. 오, 오호, 오호, 오호. 그나마 이건 개체수가 좀 있겠네요.
근데 큰 자색 중에서 이제 오피컴과 더불어 가장 보기 쉬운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하, 아하, 아하. 근데 사실 뭐 오피컴도 많지만 사실 <laughs> 막상 또 구하려면 또 하여간 어쩔 수 없습니다.
미국이 <laughs> 그렇죠.
자, 두 번째 것은 예.
네. 이제 이 친구는 옆에 있는 에레미콜라와 비슷해 보이는데 이제 다른 종으로 이제 구분되고 있는 서브플라나타라고 합니다.
예. 예. 아하, 아하. 아하. 그렇군요. 뭐 생긴 건 거의 똑같은데.
네, 사실상 생긴 건 거의 똑같고 둘 사이에 구분할 수 있는 자료나 논문도 적은 편이어서 일단 현재로서는 생식기랑 뭐 소순판 점열 정도를 보고 구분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하, 아하, 아하. 오, 오, 야, 그렇구나. 어쨌든 간에 그래도, 예, 미주익이 나오는 약간 다른 종. 요 마지막 거는 뭡니까?
예. 이제 마지막 거는 이제 앞에 두 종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이제 스카브라라는 종이고요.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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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로 캐나다 인근에서 나오고 이게 얘가 앞에 두 친구와 다른 점이 전체적으로 주름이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래,
보십시오. 확실히, 예. 확실히, 예, 예. 확실히 다릅니다. 아.
그래서 이 친구를 미국권에서는 특정적으로 앞에 rough를 붙여서 rough hermit beetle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예. 어. 아, 오. 이야, 요거 재밌네. 하여간. 근데 그러면 여기 지금 7종이 이 큰 자색 호랑꽃무지 우리 지구상에 나오는 거 전종입니까?
아니, 전종 아닙니다.
아닐까? 또 있습니까?
예.
오, 예, 예.
지금 여기에 없는 이제 네 종이 더 있습니다.
어, 오호, 오호, 오호.
예, 그 중에서 한 종은 다들 아시듯이 한국에 서식하고 있는 셀레스테 멸종위기 보호종이고요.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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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말고 유럽에 서식하고 있는 두 종과 그다음에 극동 러시아에 서식하는 한 종이 더 있습니다.
아, 오, 그거는 좀 구하기가 어려운가 봐요.
아, 좀 많이 <laughs> 좀, 예, 좀 자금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laughs> 많이, 많이, 아, 그렇구나. 예.
<laughs>
<laughs> 그렇군요. 이야, 어쨌든 오늘 귀한 표본 공개해 주신 윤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시간 되시면 좋은 곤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구독자 표본자랑 윤님 편이었습니다. 큰자색 호랑꽃무지 너무 멋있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